네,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. 어, 저희 Nonjunmo 연구소 유튜브 채널이 정말 연구를 하시는 많은 분들한테 어, 지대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정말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. 저희 그 연구소에 이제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신데, 뭐 컨설팅을 받으러 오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멤버십 회원분들이 또 별도로 어, 찾아주시는 분도 계세요. 예, 오시면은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연구소에서 커피, 차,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종류가 많아요. 커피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믹스 커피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블랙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특히 그 돌체 구스토가 있습니다. 그래서 돌체 구스토에서 커피를 바로 내려 먹을 수 있는 그 액상 커피가 종류별로 다 있어요. 제가 항상 저희 연구소가 있는 건물에 지하 일 층에 이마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이걸 다 팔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 음식을 종류별로 이제 커피, 차 이런 것들을 다 드립니다. 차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. 제가 종류별로 다 사놓거든요. 자, 그래서 이제 저희가 대접을 해드려요, 기본적으로. 어, 그런데 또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또 식사를 못 하시거나 또 이제 어떻게 이제 저하고 컨설팅이 끝나서 어느 정도 배가 고프고 이러면 이제 같이 식사나 할까요? 이러면서 이제 저희 건물 일 층하고 지하 이 층에 식당 갑니다. 그래서 또 먹을 게 많아. 그래서 또 거기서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. 원래 이제 연구하다 보면 배가 고프잖아요. 원래 머리 쓰는 일이 엄청난 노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한 두어 시간 연구 바짝 하고 나면 배가 엄청 고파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연구소에서 커피도 제공해드리고 차도 제공해드리고 식사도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지, 배가 고프면. 그런데 요즘에 어 저희 연구소에 오시는 분들 또는 그 외부에서 이제 택배 같은 걸로 뭐 저희 연구소 주소를 알아가지고 이제 또 구독자분들, 멤버십 회원분들 이제 막 뭐, 뭐 음식 같은 걸 또 보내주세요. 제가 그거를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뭐 어 그냥 왔구나, 어 받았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야, 오늘 드디어, 어, 드디어, 어, 정말 이런, 어, 음식, 음식이 아니지, 어, 이런 것까지 오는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너무, 어, 좀 웃었습니다. 웃으면서, 야, 요거 좋은 콘텐츠다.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보자. 지금까지 제가 받은 거, 물론 이제 개수가 생각도 안 나요. 종류도 너무 많아가지고. 그래서 생각도 안 나는데, 제가 하나씩 하나씩 뭐 좀 받은 거를, 어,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자면, 기본적으로 가장 뭐 커피 이런 것들은 뭐 컨설팅 받으러 오실 때 밑에 스타벅스에서 뭐 커피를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. 저희 연구소에 커피가 있다니까 안 사오셔도 돼요.
근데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차 같은 거, 어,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, 그러면서 이제 컨설팅 하시면서 같이 뭐 또는 면담하시면서 같이 이제 마시기도 하고, 또 음료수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 대부분 우리나라의 정서가 그런 모양이에요. 뭐 어디 찾아갈 때는 항상 빈손으로 가지 마라. 어, 이런 걸 이제 어른들한테 다, 뭐 저도 배웠고 다 배웠기 때문에 항상 빈손으로 안 가는 그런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도 하나 바리바리 그냥 사가지고 오십니다. 근데 저희 연구소 오실 때 안 그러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어, 연구하면서 배고플까 봐 빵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, 또 샌드위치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, 햄버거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, 과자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근데 여기까지는 어, 이해가 돼. 뭐 초콜릿, 사탕 다 사가지고 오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이해가 돼요. 뭐 연구하다 보면 이제 주전부리가 좀 있어야 되니까 뭐 이렇게 먹으면서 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, 야, 이제 급기야 건강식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건강식품. 그 건강식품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기억도 안 나는데 그냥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. 제가 받아놓은 것 중에 이제 뭐 먹다 남은 것들을 받아놓은 거 한번 추려봤는데, 쌍화차, 이렇게 쌍화차 가지고 오시는 분 계십니다. 쌍화차. 이거 먹, 정말 많이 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먹다가 여기 또 있어요, 앞에. 그래서 제가 몇 개만 꺼내놓은 거예요. 쌍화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지요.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즙 종류 가지고, 각종 즙. 어떤 거 있냐면, 인삼즙, 이거 가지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뭐 너무 많아. 요, 요건 뭐야, 이거. 구기자. 아, 구기자 차. 이건 구기자 차 가지고 오시는 분도 있고, 홍삼 가지고, 야, 이게 정말 저 혼자는 도저히 먹지를, 저 혼자는 못 먹어요, 이거. 저 혼자는 못 먹고 오시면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. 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이 차 종류도 뭐 이런 뭐 차 종류 다 가지고 오시고, 비타민도 가지고 오시고, 정말 많습니다. 뭐 이거는 무슨 차지? 베트남 차인가? 뭐 베트남 차도 가지고 오시고, 그 다음에 요, 요거는 무슨 커피인데 무슨 커피인지 모르겠어요. 무슨 이제 외국에 갔다가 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이런 뭐 미리안 차인가 아무튼 이런 것도 가지고 오신, 제가 제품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. 저희 연구소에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. 이것부터, 이것뿐만 아니라 무슨 칡즙, 뭐 양파즙, 뭐 염소즙, 뭐 이런, 야, 별의별 거 정말 다 가지고 오세요. 이렇게 무슨 뭐 향초 이런 거 있잖아요. 향초 이런 것도 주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여기까지도 제가 조금, 아, 뭐 이런 거, 어, 저도 딴 데 갈 때 이런 거 뭐 빈손으로 가기 그러니까 들고 갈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. 야, 그런데 이제 점차 이게 이제 어떻게 진화를 하냐면, 농수산물로 진화하기 시작합니다. 농수산물로 진화를 하면서 제가 이제 지금은 없는데 건어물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. 예, 건어물, 뭐 오징어, 뭐 쥐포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문어 이런 거 있죠. 거, 수산물, 예, 수산물, 건조물 뭐 이런 거 가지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지금은 제가 이제 그거는 집에 가서 다 삶아 먹었는데, 어, 직접 농사를 지었다고 하시면서 옥수수를 진짜 박스를 이만큼 택배로 붙이신 분도 계시고, 호박, 예, 호박 붙이신 분도 계십니다. 그리고 어, 뭐 이렇게 오징어, 땅콩 뭐 이런 건 기본이고, 이렇게 고구마, 예, 고구마 가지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, 야, 오늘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. 오늘 하이라이트. 야, 오늘 가지고 오신 분들 중에 제가 이거 보고 약간 빵 터졌는데, 가지고 오시다가 오시다가 이제는 요런 농산물까지 가지고 오시, 무, 예, 저기 또 있어요. 농산물을 가지고 오시더라고요. 제가 어, 고맙죠. 어, 정말 고마운데 이거 언제 다 먹어요, 이거를. 그래서 일단 뭐 농산물은 제가 연구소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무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집에 들고 가야 되는데, 집에 들고 가서 이 뭘 해 먹어야 돼요? 뭐 묵국 끓여 먹어야 돼. 나 못 끓여 먹는데 이거 우리 와이프 보고 끓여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쨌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뭐를 주섬주섬 많이 들고 오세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또 사람 사는 정이기도 하고, 그러면 나는 뭘 드려야지? 뭐 조금 더 나은 어, 컨설팅, 조금 더 재미있고 쉬운 컨설팅, 그리고 조금 더 차별화된 어, 유튜브 동영상 콘텐츠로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시는 그 과정에 있어서 지치지 않게, 그리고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는데 받은 스트레스가 좀 해소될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의 가려운 부분을 좀 긁어드리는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나. 근데 사실 오늘 이제 받은 거 진짜 일부거든요. 일부인데 이것만 제가 한번 쭉 추려 보면서 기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사실. 어, 이게 사람이 이 공짜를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걸 받아보니까 뭔가 흐뭇해. 아, 내가 이걸 받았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진짜 그 농사 지어가지고 이제 무 이렇게 몇 덩이 들고 오시는 정도로 제가 이분한테 필요한 사람이구나. 그래서 이, 이게 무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약간 감동이 왔어요. 예. 사실 이 무를 갖고 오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농사 지었다고 그러시던데 어쨌든 되게 기분이 좋았고 흐뭇하고 좀 재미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그런데 저희 연구소에 오실 때는 안 가지고 오셔도 돼요. 저희 연구소에 먹을 거 많아요. 제가 항상 뭐 많이 사놓거든요. 그래서 안 가지고 오셔도 되고 택배로 안 보내셔도 됩니다. 예.
여러분들의 그 생각해 주신 그 마음, 예, 그 마음을 이제 제가 확실히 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 여러분들의 그 마음만으로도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안 보내셔도 되고 안 가지고 오셔도 되니까 제가 맛있는 커피를 끓여서 대접, 뭐 돌체 구스토가 끓이기는 하는데 하여튼 맛있는 커피를 대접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. 예, 오늘 이걸로 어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